자, 여러분들이 여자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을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. 바로 10번 찍어서 안 넘어오는 여자 없다. 완전 개소리는 아닙니다. 근데 반쯤 개소리인 게 나에 대해 아직 잘 알지 못해서 경계심을 가지고 있고 나를 괜찮게 생각하지만 확신이 없는 경우에 여자가 넘어오는 거지, 나한테 관심이 없고 나를 싫어하는 여자를 상대로 10번을 찍으면 넘어온다는 말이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여자를 여러 번 찍기 전에 그 여자에게 있어서 본인이 과연 나무를 넘길 수 있는 도끼가 맞는지부터 냉정하게 판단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만약 본인이 판단했을 때 내가 그 여자보다 급이 같거나 높다고 생각이 된다, 그 여자 주변 남자들에게 지지 않을 자신이 있으며 그 여자를 꼬실 수 있다는 자신이 있고 결국엔 넘어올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그 여자에게 있어서 본인은 도끼가 맞습니다만 나 따위가 감히 그 여자를 좋아해도 되는지가 의문이다. 이 여자와 사귄다면 정말 꿈만 같을 것 같다. 이 여자를 꼬실 수 있다는 자신은커녕 내가 좋아한다는 사실을 숨기기 바쁘다. 나한테 넘어올 리가 없긴 하나 사람 일은 모르는 거고 혹시 나한테 관심이 있을지도 모를 거라는 기적밖에 믿을 구석이 없다 하시면 본인은 그 여자에게 있어서 도끼가 아니라 계란인 겁니다. 계란으로는요, 나무를 10대가 아니라 수십억 대를 때려도 넘어가지가 않습니다. 제발 짝사랑이라는 젖 같은 포장으로 좋아하는 티 살살 내가면서 애먼 사람한테 계란 던지면서 괴롭히지 마시고 지금 즉각적으로다가 포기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. 이상 전달 끝.